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열정의 이빨과 친구분들입니다.
어,
자, 가죠.
우와. 오.
뭐 어떻게 한 거야?
저 죽을 뻔했어요.
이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뭐야? 한 번 안 왔어? 야, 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안 돼, 안 내려가죠.
떨어지면 걸어가요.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존나 잘 쏴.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지금.
와, 나 안
난이도가
<laughs> 뭔
내려져.
그레이야 그래.
상황이.
난이도가 아이씨 정신 차려.
난이도?
난이도가 그렐이야.
뭔데 그게?
어, 랭크 제일 높은 거요.
점프 랭크
아, 참 이분들 진짜. <laughs> 어떻게 이게 이거 페이데이야?
이거 다시 해야 돼.
<laughs>
그렇지만 챌린저?
오, 깜짝아.
님!
뭐야.
아,
갔어. 저분들 어디까지 버틸라나? <laughs> 소문이 벌써 뒤졌네.
아, 저도 죽었어요.
난이도가 그렐이야.
전에 월했어요.
어디 있습니까?
아, 다 죽어 그냥.
저분 어디 있어요?
아.
사약을 마신다.
Kill kill kill.
어,
키.
자, 죽여드리죠.
죽어 일단. 야, 너무 난이도 크다. 님 그 가다가 죽었지 님. 스머프님.
아, 일단 갔는데 갑자기 어떤 애가 다다당 탄데가 내가 죽었어요.
그냥 나의 베개 이거 100에다가 1 샛별이 딱 뭐야 6 나
그니까 존나 잘 쏜다는 거 아니야. 100에다 1.
자, 총도 안 샀는데.
100에다 1 했잖아.
뭐야 벌써 시작해. 아니 왜 갑자기 시작해.
아, 근데 100에다가 1 했잖아 일단.
아, 이거
안 했어?
총 타야죠. 총.
새끼야 했죠.
다행이네. 야, 뭐야?
근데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야, 누가 죽었어 지금? 아, 죽였구나.
보시죠.
옷이 죽었어.
아 같이 가요 아저씨.
아, 이거 어떻게 가는데 이거?
이거 내릴 때 E키 누르면 내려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누르다가 점프 누르면 이러세요.
예. 오.
아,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와우, 맨.
아야.
그래서 다음은 나다.
오케이.
아우 깜짝아.
니니 빨리 와, 빨리 와. 예!
야
아!
<laughs> 나이스인데. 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저기야.
아, 난 안 내려져.
비제님 빨리 오세요.
어딘데?
갑시다 갑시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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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밑으로 오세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야 돼? 오케이.
비제님 여기 클릭하세요. 이거 비제.
아, 나 왜 안 내려져?
뭘 그렇게.
이거 비제님 이거 클릭해요.
어.
그거
오케이.
사망.
스페이스 눌러야지. 그거 네. 스페이스 눌러야지.
2키.
이키, 오케이.
아 내려가.
야, 뭐야?
이거 점프 해야지 이거 문 열려요.
아, 이 스페이스바 누르는데도 안 내려져요?
What the fuck?
뭐야 이게 뭔데?
아, 그 코드 같은 거야? 오케이.
많이 벅차 보인다.
마이 복사한테! 난 버니함 같은 거 안 된다고, 이 사람들아! 됐어. <laughs>
이거 밑에서 올라오니까 네?
아
오케이. Let's go, let's go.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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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야, 근데 왜 3명밖에 없냐? 지금 스머프님이랑 양님밖에 없는 거지, 지금. 내 주위에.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진입 진입.
다른 분들 어디 갔어?
어? 저는 아래에 있습니다.
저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안 내려져서
아, 두 분 다 아래 있어요? 오케이.
아니 왜 문을 닫아 아저씨.
뒤졌어요.
뭐야 여기 뭐야?
어디 갔어?
야, 뭐야. 아, 이 사람들 무슨 진짜 페이데이 하듯 야,
설치.
뭐야!
뭐야?
아이씨, 폭탄, 누가 봐도 폭탄이었는데.
갑시다.
열정님.
아, 나 체력 채우는 건 줄 알았어. 야, 미친, 야, 뭐해 죽은 거야, 양님. 야, 안 살아나지 않냐? 이거 죽으면?
안 살아나요.
그니까.
어서 오게.
스머프, 뒤가 아니구나. 아하. 이제 이 두 분과 가는 건가?
앞에 차 있습니다.
어서 오게.
이러고 이제 열정님 스나 맞고 의문사 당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그럴 수도 있고.
자, 일로.
<laughs> 뭐야, 아직 더 있어요? 끝났어요, 이거?
아, 여기 차요.
차?
앞에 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et's go, let's go!
성광 칼로 쳤어.
야, 송강 누구야, 송강 누구야?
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뭐야, 누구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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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지금 4개별로 들어가지고 <laughs> 장거리가 안 되네. 어? 아, 나 또. 스머프님 비준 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버리고 가야지.
아이, 뭐야, 뭐야. 아, 야, 잠깐만, 이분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BJ는 버리면 안 됩니다.
어, 됐어, 됐어. <laughs> 버리고 가다니.
나 길 모르는데?
<laughs>
저런.
어. 어, 양파도 할래? 지금 하고 있어.
대마다, 대마.
어. 사고 싶은데, 아, 안 샀구나, 게임. 나 또, 오, 그 운전하면 시점 어떻게 보여요? 이상하게 보여?
네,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이상하게 보이는구나.
토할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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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토할 것 같다, 진짜.
지금 한 번 뒤에 있는데 토할 것 같다고?
아니요.
<laughs>
아니, 이거 시점 보고 있는데 토할 것 같아, 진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운전 이상하게 가고 있어.
인신매매 당한다.
안
네.
여기다 터는 거예요.
돼. 영가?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뭐야, 된 건가? 됐다.
야, 뭐야, 살아났네?
와, 우리 권총만 들고 싸워야 되는 거야?
내려요, 내려. 다 태어난 거예요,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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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두 분은 이제 권총이야?
니. 야, 시민 있다, 시민 있다.
Let's go, let's go! 야, 시민 좋아, 좋아, 좋아!
예, 이거, 권총 드세요.
다
야, 야, 총
여기, C4 있다.
꿇어앉아.
있어, 총 있어, 총 있어! 야, 먹어, 먹어, 이거.
다 꿇어앉아, 꿇어앉아.
예, BJ님만 들어오세요. BJ님만. 여기 나머지 지켜요. 여기 경찰 들어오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간다. 기다려봐.
아, 아니, 저기 있어. 아.
님 죽었어?
네, 저기 하나 더 있네.
아이고, 씨.
문 여세요.
야, 총을 줘야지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BJ님 밑으로 가면은.
아, 저 초록색도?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Hack the door.
아, 또 이 짓이야?
네.
아!
Hack failed. 빨리 합시다. 씨.
경찰 와요. 빨리 해야 돼요.
아이! 아이!
아! 아, 씨!
우리 은행 강도임?
아이, 아이씨, 뭔데, 도대체 뭔데?
아! 야, 양님이에요, 양님이에요, 양님, 양님 go, 양님 go!
이게 뭔데?
전문가 go!
사지를 못하셔.
내가 이런 걸 못 사가지고. <laughs> 달려, 달려, 달려!
양님 그냥 돌진하는데 다 깼는데?
아, 뭐야.
가자, 가자, 가자.
깼네, 깼네, 깼네.
이거 BJ님의 저 선에 맞춰서 똑같이 그으시면 돼요.
아이, 그러면 된다고?
빨리 갖고 계셔요.
여기 2키.
어, 경찰 온 것 같다.
공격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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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에 맞춰 그으면 된다고?
야, 경찰 왔다, 경찰 왔다.
짭새.
자, 위로 쭉 따라가면 알아서 없어져요.
아, 짭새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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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없어지는데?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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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너무 빨리 움직여서 그래요.
저분 지도자야. <laughs> 글로벌 리더야.
짭새들! 어,
야, 좀 지켜봐, 좀!
야, 죽었다, 죽었다.
야, 씨!
총알 없다.
다 했어요?
아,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내려와, 이제.
빠져, 빠져, 빠져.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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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아니, 이제는 여기서 문 열고 돈 털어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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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문 열고 돈 털어요.
Let's go, let's go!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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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저거, 저거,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씨,
돈 털어, 돈 털어, 돈 털어, 돈 털어. 돈 털어!
내게 묻은 사람이 지켜야지.
아, 그렇네.
내가
아,
<laughs>
2키 눌러요, 2키, 2키.
2, 2, 2, 2, 2, 2.
아, 아.
됐다.
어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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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로 나가면 바로 대기 타고 있어야 되네.
님들 다 죽었어?
아니야, 돈 계속 모아야 돼요, 한 명은.
돈, 돈.
돈 한 명 계속 모아야 돼? 아까 그거?
네. 한 명은 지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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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양님 지켜.
그만 모으라 할 때까지 계속 모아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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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씨. 야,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아, 씨.
더 있어?
어, 더 있어. <laughs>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이거 가방 안에 다 들어가, 이 돈이? 쩐데?
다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겠지, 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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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이건 재밌네. 아까 그거보다 더 재밌는데?
<clears throat> 이게 진짜 재밌는 것 같다. 잘 만들었어, 이거.
어, 이거 잘 만들었어. 음악이 특히. 설마 저 뒤에 있는 것도 챙긴다고 얘기하진 않겠지?
아니에요, 이거 40만원일걸요, 아마.
경찰 안 오는데?
아니, 40만원 넘었는데, 지금?
몰라요. 계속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어.
두 배의 속도가 가해졌다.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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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ough.
50만원, 두 배.
53만 됐어. Let's go, let's go.
나가면 대기 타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해요.
오케이, 나가면 대기 타고 있다고?
네, 일단 없고.
가자, 가자, 가자.
뚜루루루, 뚜루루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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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제가 머리, 머리, 머리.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밖에 좀 많을 거예요.
아, 씨. Let's go, let's go. 이거 안 살아나지, 이제. 어!
잡혔다.
아, 씨야, 4개 불어서.
총 바꾸지?
4개 불어 안 되는데 4개 불어라.
아까 놀린 게 총인데.
넌 이게 총이야, 지금?
어.
아, 70세! 안 돼! 아! <laughs> 4개 불어 안 돼. AUG도 이걸.
이래서 P1000으로 해야 돼요.
우리 피를 천으로?
300으로 합시다. 300, 300, 300.
총 사세요, 총 사세요, 총 사세요.
300, 300, 300.
잠깐만.
300이 가장 낫다.
총 샀어요?
아, 샀어. 어.
방어구 사세요, 방어구. 방어구 사면 에임 안
잠깐, 나 아직
아, 맞아, 방어구.
돼.
안 샀어.
방어구.
방어구 샀어.
아, 잠깐, 나 아직 안 샀어. 잠깐 기다려줘.
야, 체력 1000 해, 그냥. 어.
샀어요?
어, 샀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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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입구죠.
시작합니다.
오케이, let's go. Back job. 아, 이거 체력 설정하는 게 우리 체력이 1000인 거야, 지금?
뭐야?
네.
갑니다!
아, 오케이.
이키마스.
いきます! Next, next!
난 왜 저거 스페이스바 눌러도 안 내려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 좆될 뻔했다.
님 좆될 뻔했어?
좆될 뻔했다.
님, 님!
난 비행기 타고 먼저 갑니다.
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뭐해?
아, 잠깐, 날 쏘고 있어.
님 빨리 가요, 형님! 이 눌러고 빨리 가. 님 죽을 것 같은데?
아, 잠깐, 왜 안 와? 왜 아무도 안 와?
로프가 왜 안 생겨?
님 안 가죠?
로프가 안 생겨.
님 안 생겨? 그러면 안 돼.
예.
아, 나 왜 안 내려져 이거?
님 그 noclip인가 그거 써요.
자꾸.
있을 거 아니야.
점프 눌러야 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눌러도 안 내려져요.
님 죽었다. 아니, 살아내.
아니, 이제 떨어져
점프 눌러.
안 내려져.
뒤진다.
님 이제 떨어져서 뒤지는데, 이제?
아, 안 내려져 왜?
아.
난 자꾸.
아, 님 때문에 왜 나, 점프!
스페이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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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바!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아, 거기 스페이스를 눌러야지. 스케벨 간다. 아, 스케벨 간다.
오오. 다음!
Next 미쿠!
오케이, 다음!
다음. 님 어떡해?
꼈어요.
아, 저분.
님 어떡해?
꼈어.
뚜뚜뚜뚜뚜뚜뚜.
스머프님, 님 친구 어떻게 <laughs>
뭐야, 이분 벌써 차 들고 왔어.
야, 노클 있어. 노클립, 노클립.
님,
노클립 있어.
노클립.
noclip 써, noclip, 어. 님 noclip 빨리 나와요.
아, 뭐야. 너무 늦네. 알아서 걸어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가자.
예.
뭐야, 너.
오!
야,
안녕하세요.
왔어?
아, 님들 계단 통해서 내려와요. 밑에 차대기 시켜놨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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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하는 거야?
우후.
아, let's go, let's go. 야, 뭐야, 야. 또 이 짓이야?
아, 정해 나왔어?
아, 또 이 짓이야?
네, 오세요. 우리 여기서 대기 가죠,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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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분 왜 날라다녀? 노클리어 풀어야지.
야, 뭐야.
fuck, man. 야, 가자, 가자, 양님, 가자.
뭐야, 너
노클립 어떻게 품?
노클리 똑같이 치면 또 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고고고고고.
Go, go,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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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비치.
오케이, go.
하나만 주세요.
어, 누구야?
Go!
아.
야.
오케이, let's go! 야, 이거 체력 300으로 했어도 나 거의 뒤.
어, 뭐야 이거?
오!
맛있다.
됐어, 야, 뒤집어 했다, 진짜.
아, 벌써 반피 달았어.
나도 거의 반.
왜 차도둑인데, 이거?
<laughs> 차 왜 이래 이거.
그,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꼈어 안 돼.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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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가세요.
차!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음?
좋았어, 약 brother. 이쪽으로 가는 거였나?
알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차 여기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있다, 차 여기 있다.
좋아! 빠른 서비스야. <laughs> 근데 두 분 왜 거기로 왔어? 어떻게 내려왔어, 두 분은?
아니, 저 비행기 타고 차 뺏으러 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야, 근데 운전 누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저요. 아까 했던 사람.
<laughs> 선생님 토할 것 같다며.
아, 저기 버스 지나간다.
<laughs>
지금 털기 직전이거든요.
아, 네. 빨리 봉지를 갖고 와야 되겠어. <laughs> 빨리, 빨리 봉지를 갖고 와야 되겠어! 참아, 일단! 운전이 느려지고 있어! <laughs> 왜? 우리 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drive.
빠른 착지.
네, 점프하고.
Let's go, let's go, let's go.
알았어, 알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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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다. 다, move, move, move,
앞에 두 명이
진입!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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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손들어.
move!
아, 맞아. 저 시민 한 명 튀잖아요.
야, 맞다. 이번에는 그거 빠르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어차피 찍었으니까. Let's go, let's go.
저거 시민 한 명 튀잖아요.
이거 빠르게 할 수 있는 사람이 go, go, go. 시민한테.
저 한 명 튀는데 보면 버스에 치여 죽어요.
어우, shit. 안 쓰는데, 그거?
아!
아니, 이분.
진.
풀었어? 못 풀었어? 지금 누가 풀고 있지?
안 돼!
아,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어, go, go, move, move.
고고고고고고고고.
돈 모아요, 돈, 돈, 돈.
풀었어, 풀었어. 아, 나 이제 지켜야 되겠지, 일단. 아, 내가 양님이랑 같이 있어야 되겠다. 님, 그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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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어, 어디야?
오케이, 지켜야지, 이제.
50만 원 모을 때까지 버텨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난 현금이 준비해서 뻐겨야겠다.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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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야, 누가 차 움직이는데?
아, 저거 저 아까도 그랬어요. 아무도 없는데 막 차 움직이.
아, 그래? 귀신 들렸나?
오. Open the gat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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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당연히.
야, 야, 뭐야, 야, 못 나가, 씨.
빨리 50만 원 모아요.
50만원 안 모으고 있어, 지금?
지금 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모으러 갈게. 두 분이 지킬 수 있지, 지금? 최소 1000이라.
네, 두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돈 모으고 있는 사람 누구누구야? 양님이랑.
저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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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명 저랑 저.
세 명, 세 명, 세 명.
자, 님 뭐라고 불러야 돼, 근데?
너구리요.
너구리? 오케이, 좋았어.
아!
<laughs> 너구리 좋아. <laughs>
나불.
예.
야, 좋았어. 게임 같이 하는 이상 일단 친하게 같이 하자고요. <laughs> 예.
예.
뭔가 대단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 같다.
30만, 30만. 일단 스머프님은 존나 대단하지. <laughs>
스머프도
그래, 그래.
스머프 파워. <laughs>
있고, 눈도 있고, 깃발도 있고, 너구리도 있고, 약도 있고, 뭔가 많이 모여있다.
그렇네. 너구리도 있고. 애니 캐릭도 있어. <laughs> 애니 캐릭에, 약에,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눈이 있잖아요.
50만 원 되면 앞에 경찰 떠요. 갑시다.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let's go, let's go. 가자, 다 모았다. 이거 빠져나가기만 하면 끝인가, 이제?
어머, 부금이 웅장하다. 경찰이 학살당하고 있어.
오케이, nice.
경찰 왔어요.
<laughs> Let's go, let's go.
앞에 보고. 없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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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후후후후후. Move.
아, 난 뒤에 타야지.
차이 타, 차이 타, 차이 타.
야, 또 차 타야 돼?
네, 타세요, 타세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야, 잠깐만. 못 탔어, 오케이.
아, 네. 꼈어, 또 꼈어.
너구리는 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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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
야, 조금만 움직여, 조금만 움직여.
네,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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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탔어, 탔어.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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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오.
아.
아! Move!
앞에 적!
Let's go!
이거나 처먹어라.
디히 로건님 안녕하세요. Let's go, let's go! 우와!
어,
야, 야, 뭐야, 뒤에서 뭐야, 야, 야.
오, 이
오, 얘 뭐야?
야, 뭐야, 저기 뭐야!
그래서 길을 몰라, 문제는.
일단 앞으로 가, 일단 앞으로 가.
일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길을 몰라요.
저기로 가는 거 아니야?
일단 갈 수 있는 만큼 아무데나 그냥.
일단 그냥 갈 수 있는 아무데나 가지, 진짜. 어차피 뭐, 뒤에서 쫓아오는 것도 쟤밖에 없는 것 같고.
막혔어.
부금이 너무 웅장, 어?
내가 근데 너구리님이랑 이제 나가토키님이 있는 데가 가장 보기 좋겠다. 안 어지럽고.
아, 저 그냥 도로 따라가면 안 돼요?
<laughs> 도로 따라가면 안 되나? 한번 도로 따라가 봐요, 한번. 봉쇄돼 있나?
막혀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맞네. 여기가 가는 데야, 내가 봤을 때는. 막아놓은 이유가 있어. 만 뒤에서 뭐 와?
아니, 옆에.
아, 옆에 온다, 옆에 온다, 옆에 지나갔다, 옆에 지나갔다.
야, 옆에 지나갔다.
아, 앞에. <laughs>
선생님 또 지나. 야, 뭐야, 차 있어?
아!
Let's go, let's go!
오,
야,
드리프트가 그렇게 잘 돼.
야, 경찰서 있다, 경찰서 있다.
어, 왔다, 왔다, 왔다.
경찰 조져, 조져.
야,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저 뭐야.
아씨! 경찰서 통화하네, 저거. 조져버려, 그냥.
나 총알 없어.
그래?
아, 나 총알 없어. 권총 끝이야. 야, 권총 총알로 맞네. <laughs> 저 안에 사람 없어?
아, 있는데.
있어, 있어, 저.
빨리, 빨리, 조져.
자, 아빠.
야, 두 마리 늘어났어.
야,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개 붙였다, 세 개 붙였다.
뒤에 있는 두 분들이 잘해야 돼.
아, 어지러워.
너구리님이랑 나가토님 맞춰야 된다고.
이키 눌러, 아무나 이키 눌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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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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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죽었어?
부셔, 부셔.
양님 왜 죽었어? <laughs> 야, 뭐야, 여기가 끝이야?
아니요.
더 가야 되는데 차가 끼었네.
아, 안 돼.
쉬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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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타타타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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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후진이 안 돼.
오케이, 할 수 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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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되네? 잠깐만, 이거 총알로 튕겨낼 수 있지 않나?
안 돼.
저거, 사물, 됐다, 됐다. Let's go, let's go. Move, move.
와, 이제 권총바퀴 총알이 없다.
야, 여기가 경치 좋네.
멋있어요.
너구리님이 있는 데가 경치가 좋네. 어? <laughs> 야, 여기가 경치가 좋구만.
이야.
와, 여기서 보니까 진짜 운전하는 것처럼 보이네.
오, 무섭다.
아.
통할 것 같아, 그거.
Right, go right.
야!
전복되면 안 돼.
야! 미친 새끼들, 보 있다, 보 있다!
전복됐어. 내려요.
아, 차 꼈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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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차 바퀴가 하늘 위로 올라왔어.
What the shit?
차 망가졌다, 차 망가졌다, 차 망가졌다.
차 막아졌다. 가자, 가자.
<laughs> 차 이거 왜 이래.
빨리 와, 빨리 와.
됐다, 자초됐다.
차 바퀴.
왜 이거 열차가
저희 걸어서 가야 돼?
야, 설마 이거 걸어서 가야 되네, 진짜? 앞에 또 있다, 앞에 또 있다, 앞에 또 있다!
GTA, GTA.
아, 저 차 몰고 온다, 차 몰고.
다운.
오!
GTA야, GTA. Let's go, let's go.
권총을 한다.
권총으로 해야 돼, 권총.
총알이 없다.
난 테이저로 간다. <laughs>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저쪽으로 쭉 가는 거 아니야?
몰라요.
쭉 가는 거겠죠? 아마 도로 따라서.
여기 길이 없어요. 여기 아니야.
아니야?
저기 건물 같은데?
집이다.
왼쪽.
집이다.
11시 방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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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Let's go, let's go.
저기 총이다.
여기 강력차 앞에 총 있어요.
총? 오케이, 오케이.
BJ님이 드세요.
아무나 먹고.
어디서 누가 먹었어?
여기 비젠.
<laughs>
오퍼입니다, 오퍼.
나비네.
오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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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
그랬어. 아, 누구야.
내가 먹음, 내가 먹음.
하하하.
핫.
아, 눈뽕.
네? 네, 네?
뭐 있나?
저 갑자기 인터넷 끊길 수 있어요.
아니다, 뭐 없다. 튕길 수 있다고?
네, 인터넷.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자. 그러면 너구리님이랑 나가토키님이랑 가야지, 뭐, 일단. <laughs>
길 모르는데, 이거는.
앞에 차.
어.
아!
오.
예!
저기가 길이다, 확실해.
여기가 길이 확실해. 맞아.
로드킬 안 당하게 조심해야겠다.
아, 맞다. 저 로드킬 당할 수도 있겠네. 보니까.
게리 모드요.
<laughs> 게리모드야. 로드킬, 로드킬. 야, 존나 이거.
아, 이거 경찰차 따라가는 건가, 설마.
저희 왜 왼쪽으로 올 것 같지?
야, 이쪽. 얼마나 더 가야 돼, 여기서?
사람이다.
사람이요? 너무 그냥 평야밖에 안 보이는데, 나는?
죽었어요.
땄어요, 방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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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니 홉을 하려고 하는 저 움직임. <laughs> 니하비가 하고 싶다.
아, 야.
바니 홉 안 돼. <laughs>
아, 느려.
안돼. 번역이 안돼. 지금 맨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나가토 기님인가?
보이다.
예, 저예요.
오케이. 하나, 둘, 아, 안돼.
여기 총 하나 더, 오퍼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내가 봤을 때 차가 거기서 원래 망가지는 건가?
아니요, 망가지면 안 돼요.
그거 어떻게 된 거지? <laughs>
부딪히면서 바퀴가 빠졌어요.
아, 씨!
<laughs> 물리엔지 로리로.
그런 거였구만. 어쩔 수 없지. 그럼 걸어가야지, 뭐.
이 찾기를 따라가야 되는 건가? 저기 사람.
아마 그렇겠죠.
사람 어디?
오. 아, 저기 진짜 있네.
나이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사람이 있었어. 저 콩알만하게.
아, 왠지 뭉치면 안 될 것 같다. 로드킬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저 점칠 수 있을까?
당할 것 같아.
저쪽으로 가는 거 같은데? Let's go! 지금 누가 통화 나갔는데 스머프님 나갔나? 맞네, 맞네, 맞네.
저런.
스머프님이 나가네. 경찰차 못하나, 이거. 아, 안되네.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Let's go, let's go.
어딘지 모르지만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나 봤을 때 저기로 가는 거 아니야?
앞에 기차가. 저기 기차가.
기차 있어요? 기차 어딨어?
저기 터널 쪽을 줌을 땡기면.
야, 잠깐만. 그럼 기차가 이쪽으로 오는 거야? <laughs>
설마.
그럼 로드킬인데, 진짜? <laughs>
아, 그럼 기찻길에서 벗어나요, 일단.
킬러죠?
킬러줘, 킬러줘.
킬로존에, 킬로존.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저걸 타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은데? 갑자기 설마 오진 않겠지. 그 공포영화도 아니고. <laughs> 여기 딱 터널 들어가는데 갑자기 오진 않겠지, 진짜.
아, 이제 딱 이 터널 들어가자마자.
근데 지금 저격으로 보고 있어.
아나 멈춰 멈춰.
아, 왠지 올 것 같아.
아니, 안 움직이고 있어. Let's go, let's go. 두 분 다 지금 뒤에 있지? 오케이. 가자, 가자.
불안하니까 이쪽으로 간다.
나도 이쪽으로 간다.
아, 이 사람들이? <laughs>
<laughs>
아예, 여기 있어도 안 죽겠네. 갑자기 저렇게 멀리 있는데 커지진 않겠지.
<laughs> 커지면 재밌을 텐데.
아니, 아니, 아니.
어? 뭐지?
야, 뭐야, 이거.
너구라, 나 인터넷 튕겼거든?
Terrorist win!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초대해줘, 초대.
예? 예, 알겠어요.
아, 저기 끝이야?
아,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초대를 한다.
그럴까?
자, 뭐, 다음에 봅시다.
아, 잠깐 뭐야?
이게 끝이네요.
아, 이게 뭐야?
님, 이거 때려보세요.
뭐야, 이거?
왜요?
그래서 이거 때려보세요.
뭐지?
어나니머스야? 어나니머스야?
어나니머스가 우리를 때린다.
어나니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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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나니머스! 아.
안 돼, 안 돼.
자, 뭐 일단 다음에 봅시다. 다들 사이좋게 죽고 이렇게 끝나네요.
<laughs> 나 안 죽었다.
아니, 그거예요.
뭐.
제일 먼저 죽는, 맨 마지막에 고르는, 살아남는 사람이 이거 고르는 거예요. 난이도를.
아. 자, 일단 다음에 봅시다.
예.
예.